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잖아요. 그러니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지금 거룩한 삶하고는 거리가 멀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삶으로 이끌 만한 리더자가 없어요. 이 당시 때의 사사는 누굽니까? 엘리 제사장이죠. 근데 엘리의 영적 상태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두운 상태죠. 그러니까 사사가 영적으로 어두운데 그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어떻겠습니까? 더 어둡죠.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 장로들도 그렇고 다 미신에 빠졌죠. 여호와의 언약궤만 딱 갖고 오면 승리가 보장될 줄 알았죠. 이거는 오늘날 뭐와 같습니까? 십자가만 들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지켜준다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 또 집안에다 예수님의 그림을 걸어놓으면 그게 무슨 부적처럼 생각이 돼서 우리 집안을 지켜준다라는 이런 잘못된 생각. 다 비슷한 류의 생각들이죠. 사사시대 때 전쟁이 났다. 이건 뭐 백이면 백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해서 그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으니까, 범죄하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의 부적 정도로 생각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전쟁이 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용인한 거죠, 전쟁을. 오늘날도 보면 이스라엘이 지금 하마스랑 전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마스가 먼저 이스라엘을 쳤죠. 이스라엘은 지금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초막절을 지키다가 하마스한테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인질로 잡혀갔다고 돼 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구약 시대를 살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마스한테 침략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하마스에게 어떻게 보복 공격을 할까? 그거를 생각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야죠. 예수님 당시 때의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강팍하고 예수님을 안 믿고 메시아를 인정을 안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이번 전쟁이 승리로 끝난다 그래도 또 지나면 또 전쟁이 일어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이스라엘은 그걸 알아야 돼요. 하마스를 제거하면 앞으로 자기네들은 안전하고 전쟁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2의 하마스, 제3의 하마스가 나타나요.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는 이상 역사는 반복이 됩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났다. 북한이 전쟁을 일으켰다. 그러면 한국교회가 진짜 대성통곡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전쟁은 구약시대 때에 보면은 하나님의 3대 재앙 가운데 하나예요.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이라고요. 자기 교회에게 왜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십니까? 죄악이 크니까 내리시는 거죠. 그러니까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옛날 우리 연평도 북한한테 침략을 당했죠. 몇 사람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로 받아들이고 교회는, 한국교회는 회개를 했어야 됐습니다. 대각성운동을 벌였어야 됐어요.
죄 가운데서 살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면서 전쟁은 안 일어나겠지, 군인들이 다 지켜주겠지, 미국이 다 지켜주겠지, 이렇게 안일하게 살면 하나님이 전쟁을 용인합니다. 막아주시지를 않아요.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만약에 자기 백성들의 죄만을 지고 죽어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러면 십자가만 지고 죽어주시면 됩니다. 오셔서 굳이 많은 병자를 고치고 이적을 행하고 말씀을 그렇게 많이 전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거룩한 삶이 무엇인가를 예수님이 보여주기 위해서 많은 이적과 많은 말씀을 행하셨고 많은 감정 표현을 하셨던 거예요. 나처럼 너희들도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사는 것이 거룩하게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삶을 통해서 보여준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과 오늘날 교회에게도 예수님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 되셔야 됩니다. 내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나를 바로 인도해 주시는 리더자가 되셔야 됩니다. 그렇게 모시고 내가 살아야 돼요. 그렇게 살라고 사무엘서 4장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